게이트 열리고 출발했습니다. 칠 경주 혼합 사 등급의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세인트 루카가 좋은 출발, 바깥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오는 구 번 원평퀸 장추열 기수와 함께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순식간에 선두권 장악했습니다. 이 위권 네 마리입니다. 일 번 더선파이터와 사 번 세인트 루카, 바깥쪽으로는 십 번 퀸 오브 베스트가 사 위권 육 번 새로운 빛깔이 이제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선행은 구 번 원평퀸, 바깥쪽으로 이 위로 올라서 있는 육 번 새로운 빛깔 김옥성 기수입니다. 안쪽에는 일 번 더선파이터, 그리고 사 번 세인트 루카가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오 위는 십 번 퀸 오브 베스트, 육 위는 삼 번 고마나루, 중하위권 이 번 티나케이와 오 번 슈퍼군왕, 칠 번 아침의 몰입, 간격 조금 벌어진 상태로 가장 뒤에서 팔 번 피엔에스아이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구 번 원평퀸 계속해서 일마신차 우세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새로운 빛깔 이 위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 사 번 세인트 루카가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노려봅니다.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구 번 원평퀸과 바깥쪽 사 번 세인트 루카, 안쪽에는 여전히 육 번 새로운 빛깔 자리하고 있고 삼 번 고마나루가 사 위까지 올라서면서 사 코너를 써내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구 번 원평퀸 천육백 미터 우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원평퀸이 직선주로에서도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마신차 삼 마신차 앞서 있는 구 번 원평퀸과 이 위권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새로운 빛깔입니다. 삼 위권 삼 번 고마나루가 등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구 번 원평퀸은 단독 선두 선두 굳히기 들어갔고 외곽에서 추입하는 이 번 티나케이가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종반 선두는 구 번 원평퀸, 바깥쪽 이 번 삼 위권 싸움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